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이한이 할아버지입니다. 오늘도 하루 10분 아가랑 소곤소곤 중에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 행복한 왕자로군요. 아가야, 우뚝 솟아있는 동상들은 세상을 내려다보며 무슨 생각을 할까? 행복한 왕자라는 작품을 읽고부터 엄마는 그런 생각을 하며 동상을 쳐다볼 때가 있단다. 아무리 추운 밤이라도 착한 일을 하고 나면 이상하게 몸이 따뜻해진다는 문장을 떠올리면서 말이야. 마음이 따뜻해지는 동화 한 편을 들려줄게. 넓은 광장 한가운데에 둥근 기둥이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그 기둥 위에는 행복한 왕자라는 이름의 조각상이 시가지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온몸은 순금으로 덮였고 두 눈은 반짝이는 푸른 보석으로 장식되었고 칼자루에는 루비가 박혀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광장을 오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 조각상을 보고 감탄에 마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조그만 제비 한 마리가 시가지 위를 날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오늘 밤 머물자. 공기도 좋고 자리도 편안하고 좋군. 제비는 행복한 왕자 발 사이에 내려앉아 잠을 청하려 했습니다. 그때 커다란 물방울이 날개 위에 떨어졌습니다. 제비는 이상하다는 듯이 하늘을 쳐다봤습니다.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이 별만 반짝거렸습니다. 그때 또 한 방울이 떨어지자 아무래도 이상해서 위쪽을 쳐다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행복한 왕자의 두 눈이 눈물로 가득 차서 황금의 볼로 흘러내리고 있지 않겠어요? 은은한 달빛을 받고 있는 그 얼굴을 보고 있자니 제비는 어쩐지 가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신데 울고 계십니까? 제비의 물음에 행복한 왕자는 자신을 밝히며 말했습니다.
내가 인간의 심장을 가지고 살았을 땐 눈물이 무엇인지도 몰랐어. 걱정이라고는 없는 커다란 궁전에서 살았지. 모두가 나를 행복한 왕자라고 불렀어. 행복한 왕자는 한숨을 내쉬고는 나지막한 소리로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죽고 난 뒤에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높은 곳에 올려놓는 바람에 이 도시의 슬픔을 하나도 빠짐없이 볼 수 있게 되었단다. 내 심장이 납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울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게 되었지. 제비는 아무 말 없이 왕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제비야, 저길 좀 봐. 좁은 골목길에 열린 창문으로 바느질하는 집 보이니? 바느질하는 아주머니는 말라 지친 몸에 손은 온통 바늘에 찔려 불그스름하게 부어올라 있어. 방 구석에는 아이가 열병에 걸려 울고 있고, 제비야, 내 칼자루의 루비를 뽑아서 저곳에 갖다 줄 수 없겠니? 나는 이 기둥 위에서 한 발짝도 움직일 수가 없으니 말이야. 왕자는 눈물을 흘리며 제비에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그런 왕자를 보며 제비도 가엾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왕자님, 울지 마세요. 오늘 밤 왕자님 심부름을 해드릴게요. 고맙다, 꼬마 제비야. 제비는 칼에서 루비를 뽑아 물고 가난한 집으로 날아갔습니다. 제비는 탁자 위의 골무 옆에 커다란 루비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날면서 열 때문에 괴로워 뒤척이는 어린애의 이마를 날개로 붙여주었습니다. 어린아이가 기분이 좋은 듯 새근새근 잠든 걸 보고 제비는 행복한 왕자한테로 돌아왔습니다. 왕자님, 이상한 일이에요. 이렇게 추운 밤인데 제 몸은 지금 무척 따뜻해졌거든요. 제비는 이상하다는 듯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습니다. 그건 내가 좋은 일을 했기 때문이란다. 다음날 제비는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따뜻한 남쪽 나라로 돌아갈 생각이었습니다.
떠나기 전 행복한 왕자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왕자님, 친구들이 기다리는 곳으로 이제 떠나려고 해요. 제비야, 하룻밤만 더 머물러 줄 수 없겠니? 저 멀리 지붕 밑 방에 한 젊은이가 보여. 그는 극장 주인의 지시로 각본을 쓰는 중인데 난롯불은 꺼져 있고 며칠째 먹지도 못하고 벌벌 떨고 있어. 글을 쓸 힘조차 없나 봐. 제비는 왕자의 말을 듣고 나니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왕자님, 그럼 꼭 하룻밤만 더 있을게요. 또 루비를 갖다 줄까요? 이젠 루비가 없단다. 하지만 내 왼쪽 사파이어 눈을 빼서 갖다 주렴. 왕자님, 제가 어떻게? 그건 도저히. 제비가 울먹이자 왕자는 지그시 바라보며 재촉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제비는 왕자가 시키는 대로 젊은이의 다락방에 보석을 떨어뜨렸습니다. 젊은이는 책상 위에 푸른 보석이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글을 다 쓸 수 있게 됐다며 기뻐했습니다. 고맙다, 제비야. 모든 게 네 덕분이야. 하지만 다음 날에도 왕자님은 하룻밤만 더 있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제비는 간곡하게 왕자에게 설명했습니다. 왕자님, 벌써 겨울이에요. 얼마 안 가서 찬눈이 내릴 거예요. 제비야, 길가 모퉁이에 성냥팔이 소녀가 울고 있어. 돈을 갖고 가지 않으면 아버지에게 매를 맞아. 신발도 안 신었어. 오른쪽 눈의 사파이어를 소녀에게 전해주지 않을래? 말도 안 돼요. 그럼 왕자님은 앞을 볼 수 없잖아요. 왕자가 한사코 부탁하자 제비는 하는 수 없이 화살같이 날아가 성냥 파는 소녀의 손바닥 안에 보석을 떨어뜨렸습니다. 두 눈을 잃은 행복한 왕자의 모습에 제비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꼬마 제비야, 넌 따뜻한 나라로 날아가야 해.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아니에요, 왕자님. 이젠 제가 왕자님의 눈이 되어드릴게요. 제비는 행복한 왕자의 곁에 머물기로 결심하고 잠을 청했습니다.
이상하게 제비는 하나도 춥지 않았고 편안한 마음이 들어 저절로 잠의 세계로 빠졌습니다. 다음날 제비는 커다란 도시 위를 빙빙 날아다니며 세상 구경을 하고 밤이 되면 돌아와 왕자님께 자신이 본 것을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왕자님, 아이들이 굶주린 채 부잣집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어요. 다리 밑에서는 두 사내 아이가 서로 몸을 따뜻하게 하려고 끌어안고 누워 있어요. 제비야, 불쌍한 어린이들에게 네 몸에 붙은 황금을 벗겨서 나누어 주겠니? 제비는 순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사람들 얼굴에 웃음이 피어날수록 왕자의 번쩍이는 황금빛 몸은 초라한 잿빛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느덧 찬바람이 몰아치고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긴 고드름이 수정칼처럼 처마에 드리워져 있었고 사람들은 틀가죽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꼬마제비는 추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왕자의 곁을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빵집 모서리에서 빵 부스러기를 주워 먹기도 하고 몸을 따스하게 하려고 날개를 파닥거려 보지만 맥없이 자꾸 늘어지면서 눈앞도 흐려졌습니다. 사랑하는 왕자님, 당신의 손에 이별의 키스를 하게 해주세요. 제비는 힘없이 중얼거리며 왕자의 발밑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제비가 얼어 죽은 것을 본 왕자는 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납으로 된 심장이 두 조각으로 터져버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사람들은 행복한 왕자의 동상을 보고 저마다 한마디씩 했습니다. 행복한 왕자가 어쩜 저렇게 흉물스럽지? 재수없게 제비가 얼어 죽질 않나. 얼마 후 사람들은 행복한 왕자를 부셔버렸습니다. 이제 쓸모없는 조각품이라며 용광로에 넣어 불태웠습니다. 그런데 행복한 왕자의 심장만은 끝내 용광로에서도 불에 녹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늘나라에까지 전해졌습니다. 하느님은 천사에게 이 도시에서 가장 존귀한 왕자의 심장과 꼬마제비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꼬마제비를 살려 낙원의 뜰에서 언제든지 지저귀도록 했습니다. 행복한 왕자도 황금의 도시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도록 했습니다. 아가야, 왕자처럼 온전하게 희생을 하면서도 행복할 수 있을까? 널 갖기 전에는 그저 멋진 문학적 표현이라고만 여겨졌단다. 그런데 요즘은 어린이 후원 캠페인을 보면 왜 그렇게 마음이 쓰이든지. 결국 인도네시아에 사는 한 아이를 후원했어. 우리 아가를 통해 엄마의 따뜻한 새 심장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야. 고마워, 아가야. 이 세상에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모두 도울 수는 없지만 조금씩이라도 마음을 보태면 좀 더 어려운 사람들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할아버지의 동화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